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쇼미더 큐티 유월 육일 현충일 쇼미더 큐티입니다. 네, 여러분 여전히 쇼미더 큐티에 함께하는 우리 모든 친구들 또 부모님 감사합니다. 오늘 휴일이라 우리 모든 가족들이 쉬면서 같이 큐티를 할 건데요. 함께 모여서 더 즐겁게 큐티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은요, 레위기 십칠 장 십 절에서 십육 절 말씀입니다. 아마 큐티를 꾸준하게 하고 계시다면 이 레위기 말씀을 계속 묵상하셨을 텐데요. 이 어려울 수 있는 레위기와 이 쇼미더 큐티가 함께해서 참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말씀들을 보면 이 백성들이 지켜야 할 것들에 대해서 하나님이 명령을 주시잖아요. 이 제사에 대한 명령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데 오늘 이 시대에는 제사를 지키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제물이 되어주셔서 예수님을 믿고 회개하면 죄를 용서해 주시기 때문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레위기가 왜 중요한가? 이 명령들 속에 들어있는 하나님의 마음은 여전히 우리가 지켜야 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서 오늘 말씀은 이 피를 먹지 말라고 하고 계시잖아요. 그러면 피를 먹지 말라는 것은 어, 지금은 중요한 것은 아닌데 피를 먹지 말라고 하신 이유가 뭔지 중요한 거죠. 그리고 그 이유를 마음속에 새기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게 중요한 겁니다. 자, 오늘 말씀을 그럼 한번 함께 살펴볼까요? 고고! 네, 레위기 십칠 장 십 절에서 십사 절까지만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그냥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스라엘 집 사람이나 그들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 중에 무슨 피든지 먹는 자가 있으면 내가 그 피를 먹는 그 사람에게는 내 얼굴을 대하여 그를 백성 중에서 끊으리니. 십일 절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음이라. 내가 이 피를 너희에게 주어 제단에 뿌려 너희의 생명을 위하여 속죄하게 하였나니 생명이 피에 있으므로 피가 죄를 속하느니라. 십이 절 그러므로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기를 너희 중에 아무도 피를 먹지 말며 너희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이라도 피를 먹지 말라 하였나니. 십삼 절 모든 이스라엘 자손이나 그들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이 먹을 만한 짐승이나 새를 사냥하여 잡거든 그것의 피를 흘리고 흙으로 덮을지니라. 십사 절 모든 생물은 그 피가 생명과 일체라. 그러므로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어떤 육체의 피든지 먹지 말라 하였나니 모든 육체의 생명은 그것의 피인즉 그 피를 먹는 모든 자는 끊어지리라. 아멘. 예, 여러분 뭘 먹지 말라고 하시죠? 네, 피를 먹지 말라고 계속해서 말씀하고 계세요. 아무래도 당시에 이 동물들의 피를 먹는 사람들이 있었나 봅니다. 근데 하나님 말씀하세요. 이스라엘 백성 중에서 피를 먹는 사람은 백성 중에서 끊을 것이다. 또 십이 절에 보면 거류민이라도 피를 먹지 말라. 여러분 거류민이라는 것은요, 어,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니지만 지금 이스라엘 나라에 들어와서 함께 사는 그 외국인들을 거류민이라고 합니다.
만약에 짐승이나 새를 식량으로 쓰려고 잡으면 피는 바닥에 버려라. 또 피를 먹는 사람은 끊어진다. 이렇게 적혀 있네요. 여러분, 이 끊어진다는 것은요, 하나님의 언약에서, 언약에서 제외된다는 말이에요. 즉 선택받은 이스라엘 백성에게서 끊어진다는 말이죠. 굉장히 무서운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피를 먹지 말라고 하나님께서 강력하게 말씀하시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거죠. 하나님은요, 피를 먹는 것을 정말 싫어하시죠. 그럼 그 이유가 뭘까요, 여러분? 왜 피를 먹지 말라고 강력하게 말씀하고 계실까요? 네, 바로 피는 생명이기 때문입니다. 피는 생명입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동물의 피를 먹는다는 것은 동물의 생명을 뺏는 것과 같죠. 그러면 피를 먹지 말라는 것은 무슨 말이죠? 바로 생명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존중하라라는 말씀입니다. 이게 피를 먹지 말라는 첫 번째 이유예요. 하나님을 존중하기 위해서. 자, 두 번째 이유는요, 조금 여러분이 어려울 수 있지만 레위기를 계속해서 보았던 친구들이라면 이해할 수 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는 동물의 피는 내 죄가 용서받은 의미이기 때문입니다. 당시에 회개의 제사를 드릴 때 양에게다가 이렇게 내 죄를 전가시키고 내 죄를 보내고 이 내 죄를 가진 양을 내 대신 죽여서 이제 번제로 드리는 거잖아요. 그러면 내 죄가 없어지는 거죠. 근데 그 피를 내가 먹는다는 말은 내 죄를 다시 내가 먹는 것과 같은 의미예요. 그렇기 때문에 피를 먹지 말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 피를 먹지 말라는 말씀은요, 성경에서 굉장히 많이 나와요. 몇 번 나올까요? 네, 사백 번 이상이나 나옵니다. 굉장히 많이 나오죠? 그런데 피를 먹으라고 한 말씀이 딱 한 군데 나옵니다. 어디일까요? 예, 바로 진짜 피는 아니지만 예수님께서 잡히시기 전에 제자들을 모아놓고 포도주를 먹으라고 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 포도주는 많은 사람의 죄를 용서하기 위해 흘린 나의 피다. 이것을 먹어라. 그리고 기념하라. 이렇게 얘기하시잖아요. 바로 예수님의 피는 먹으라. 무슨 말이냐? 예수님의 생명은 먹으라. 그런 말씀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요, 예수님의 생명을 먹어서 이렇게 구원받았습니다. 그러니 오늘도 이웃의 생명을 소중하게 여기고 예수님의 십자가 피로 새 생명 주신 나를 사랑하고 무엇보다도 생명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사랑하며 존중하는 우리 모든 친구들이 되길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우리 계속해서 큐티하러 가겠습니다.